아라라트 산에서 발견된 거대한 배의 흔적. 천구백칠십칠 년 터키의 아라라트 산에서 배의 흔적으로 보이는 거대한 나무 화석이 고고학자 윌리엄 와트의 발굴팀에 의해 최초로 학계에 보고된다. 대부분의 학자들은 자연적으로 충분히 발생할 수 있는 지형이라 했지만 성서에 기록된 내용과 동일한 장소와 크기, 그리고 나무 화석이라는 점이 호기심을 자극했다. 하지만 해당 장소에 대한 조사는 빠르게 이루어질 수 없었다. 이곳이 세 나라의 국경에 위치하여 허가가 쉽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렇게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스탄불 대학의 지구물리학과 앤드류 존스 박사가 쓰리디 스캔 기술을 사용하여 이곳을 조사하게 된다. 그 결과 해당 나무 화석의 표면 아래에 평행선과 직각 형태의 지형이 존재한다는 것이 밝혀졌다. 그는 이것은 절대 자연적인 지질학적 특징이 아니며 이것이 노아의 방주가 아닐 수는 있어도 과거 인간에 의해 만들어진 것임에는 틀림없다고 말했다. 아라라트 산에 있는 이 나무 화석의 정체는 정말 노아의 방주일까?